사람들은 본인의 이제 업보가 강하고 신이 주는 테스트다, 끌어당겨질 수 있는 게 들어온다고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보원사 도화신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신녀님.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또 저번에 약속한 대로 조금 가벼운 질문을 들고 왔습니다.
음,
제가 오늘 할 질문은요. 저 주변에서 신녀님 이제 영상을 보고 궁금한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대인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네.
대인관계가 좋아질 수 있을까요? 좋아지는 방법?
오, 좋아지는 방법? 대인관계라. 이거는 조금 모호하긴 하지만, 솔직히 저는 손해보고 사는 게 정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질문에 대해서는요. 이 얘기는 한마디로 남한테 베풀고 살라는 거죠. 요즘에는 이기적이고 조금 개인주의적인 게 좀 추세기도 하고 그렇게 흘러가고 있는데요. 제가 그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안 보셨으면 한번 보시고 <laughs> 그렇게 전 영상에서 이제 말씀드렸듯이 사람들은 본인의 이제 업보가 강하고 또 그런 것들을 업장 소멸을 하면서 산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게 살아야 된다고 했고, 그래서 저승에서 죗값을 치르고 뭔가 업을 소멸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인간의 몸으로 태어난 것은 맞지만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또한 신이 주는 테스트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셔야 하냐. 남한테 그러면 베푸는 게 어떤 거죠? 베풀다라는 게 나쁜 건가요?
좋은 거죠?
그죠? 그러면 그 사람이 저한테 끌어당겨지는 힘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길까요?
<laughs> 그죠?
생기지 않을까요?
제가 과자를 먹고 싶어요. 근데 제가 과자를 가지고 있네요? 그래서 너도 먹어 하고 줬어요. 이해를 하고 내 거를 꽁꽁 싸매지 않고 이거 나 혼자 다 먹을 거야 라고 하지 않고 이렇게 풀어서 줬어요. 그러면 어때요? 맛있고 좋죠?
네.
이게 베품 아닌가요? 쉽게 말해 본인의 인간관계가 좋아지고 대인관계가 좋아지는 것들은 이런 것들을 베푸면서 본인의 업도 소멸을 하고 그 사람한테 이런 게 끌어당겨질 수 있는 게 들어온다고 봅니다. 그리고 신이 테스트를 한다. 이거는 전생에 인연이나 악연이 있죠. 그 끈이 조금은 묶여져 있어요. 그래서 그 끈을 조금 풀고 그 관계를 좀 잘 풀어내라고 신이 주는 테스트인데, 이거 내 거야. 안 줘. 하지 마. 막 이렇게 해버려요. 그러면 좋아질까요?
안 좋아지겠죠?
그죠? 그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한 거죠. 쉽게 말해서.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손해를 보고 조금 베풀면서 뭔가 이런 테스트와 연을 조금 풀어나가고 가지고 가는 게 맞지 않나라고 봅니다. 대답이 되셨나요?
네, 그분께도 베푸는 삶을 살으라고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다, 영상을 홍보하겠습니다.
네. 영상 꼭! 근데 하나만 보셔서 이해가 안 되시면 그 전 거를 또 보셔가지고 또 이해를 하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